스나 필이야? 스나 피 저기 몇이야?
삐꾸 들어왔다 삐꾸 들어왔다.
삼십 둘다 삼십 둘다 삼십 몇이야?
안 들어. 삐꾸 삼 삐꾸 삼 삼십.
아 뭐야 알싸다 피 육십짜리.
시오더키즈님
뽀뽀 깠다 머리 좀.
그럴 그럴걸?
반샷이 좀 줄, 줄어들었다고 표시돼 있나?
아 레드네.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에이 가자.
홀, 홀, 홀 나온다, 홀 나온다, 홀 나온다.
뭐야? 아 씨발.
벙커 낚시 벙커 낚시.
일기 어 일기 있어.
일기 피일이야 일기 피일이야.
버랍이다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하필이면 이기 조심.
벙커 뭐야 벙커.
일발 없다.
피일이야.
바드랑 스나, 바드랑 스킨형 없어.
하나 백창 하나.
나나 나나 나나.
앞했다.
나이스! 스나 스나 컨디였어.
일 분, 일 분까지 안 보이거든? 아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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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가. 지금 사우드에서 니은자 쨘다. 사우드에서 니은자 쨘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따라가는 중.
일 분 갔다 이거 일 분 갔다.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리벤지 샷.
알폭 받았다.
걸렸다는데.
하나 둘 셋. 뭐야?
이기 이기 이기. 이기
이기 이기 이기.
앵글 앵글.
앵글 앵글.
삼기땅 삼기땅. 삐꾸 바로 삐꾸 바로 와.
앵글 낙하.
나이스 일 대일.
일 대일.
예, 폭 있어. 폭 있고.
나이스.
나이스. 돌았다 이거 바로 돌았다.
안 돼.
나 사이 났다, 사이
사기 사기 갔다.
나이스.
성공. 레드팀 승리.
하나 둘 셋.
바로 필.
바로 바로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나이스.
이게 폭 하나 빠졌어.
보라랑 사오도 와 있을걸?
음, 이거 내가 A 먹어놓으라. 뭐야?
뜯어봐.
쇼딘 쇼딘.
야 론떡 존나 잘 쐈네 방금.
머리 바로 조심. 바로 일 번 바로 조심.
일 번 바로 일번 바로
바로 조심.
둘 다 폭은 없어.
일 대일.
폭 없고 일 대.
왔다.
까비.
어 아다리 어떻게 왔지?
너 일 번 바로 지른 거 같은데?
어.
일기.
어 지금 반샷 지금 반샷.
쳤다.
다 빠지 다 빠지.
슛슛슛슛.
슛녹이랑
왼쪽 슛 왼쪽.
바닥 중통아 바닥 중통아.
아 블랙.
아 근데 쟤 슛 계속 저렇게 할까?
우리 B 입구 붙었어 형.
음.
시간 십오 초.
뜯어봐. 아. 잠깐만 기다려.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투 투샷이야. 투샷.
리벤지 샷.
나이스. 나이스.
야, 걔 왜 나와 이걸 나 포기했는데.
블루팀 승리.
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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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크.
가드 피 숫자로 일이고 폭 없어.
나 필이다.
쓰리깡이랑 머리 다시 조심해봐 가드. 사부 다운.
나이스. 일단.
셔딘 조심 올 때. 머리 따라오는 거 조심해.
머리 바로 봐야 돼.
절대 모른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야, 죽기 사운드 죽기 사운드 죽기 사운드.
모르겠다.
오, 빗났다.
막소리야 형.
너 피백이다, 무시야.
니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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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자. 폭 간다 우리 폭 간다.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천천히 하려고.
몇 개를 보고 있어.
삐어도 삐어도.
어, 뭐야 뭐야 삐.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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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리벤지 샷.
인코스 필 인코스도 필 인코스 개피.
반기였어. 인코스에 반기였어.
피 사십이야 피 사십. 나이스.
존나 버텼다.
가야 돼.
오케이. 너 깼다 이거.
머리 안 나왔어. 투샷 조심해.
너 깼어. 몰라. 저기 피백 다운.
나이스.
가드 한대 가드 필 머리 필 머리 필.
그거. 이 층 둘 조심해 형.
우리 빼는 거 모르는데 이거.
머리 하나.
아야 나 좀 못 봐줘 이거.
어 빼 빼 빼.
아 일목포 뭐야 이거.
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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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쇼딘 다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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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필이야 머리 안 막아.
머리 다시.
머리 피사시 머리 피사시.
머리 그대로 머리 그대로.
앞차 뺐어 앞차 뺐어. 앞차 한 대 더.
머리 머리 그대로.
머리 안 막아 머리 안 막아.
A 와줘야 돼 A 와줘야 돼.
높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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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게.
노갑이 노갑인가? 머리 머리 낚시 머리 낚시 잘했다. 하나.
정면 크게.
야, 와리 조심해 와리 조심해. 에이 삼 질렀다 이미 질렀다. 백샷 백샷 백샷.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재원이 형 해도 돼. 나 이 층이잖아.
우리 삐끗이야.
리벤지 샷.
나이스.
방기 클리래. 삐롱 디귿자 디귿자 디귿자
띠띠 띠띠 띠띠야.
디귿자 왼쪽 필.
나 기억자 가는 중.
정면세 정면세 정면세.
패스필 패스필.
홀드 하나 홀드 나이스.
패스 피따길 패스 피따길 패스 피따길. 야야 머리 피따길 머리 피따길 머리 피따길. 우리 홀이야 우리 홀이야. 나이스!
화장실 가.
뭐야 우리 팀 뭐야?
화장실 가.
우리 팀 뭐야?
화장실 가 빨리 가 빨리 가. 건드는 중.
적을 제압하고 목표물을 보호하라.
오른쪽 스포츠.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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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유 까비.
머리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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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답 머리 쇼답 둘.
안 나왔어.
나와 있는 거 모르고 나오는. 나 중통복 중통복.
삐기다 짧다.
아 노렸는데.
안 죽었네.
왔어요 왔어요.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이거 나올 거 알고 노렸는데. 가 아니라 픽이죠?
아, 세이브다 이거. 선상에서는 없어. 무조건 없어. 사우더 라플이야 사우더 라플.
쐈지 않아? 아까?
머리야 머리.
아까 전에?
머리야 머리.
근데 근데 오!
컨디네.
어!
아, 까비.
라이트 또 맞았어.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저 형 왜 안 걸렸는데?
그래, 왜 쏘지?
<laughs> 나 여기 있어요 하고 있네.
그래.
B 조심, B 많은 거 조심.
일기포.
일기포.
패스 패스 패스!
맞다, 나이스.
네. 야, 삐 들어왔, 삐 들어왔어, 삐 들어왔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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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머리 온다 온다 온다.
머리, 아.
뭐야! 씨! 아니 에이둘이야!
됐다. 야, 쇼딘, 쇼딘, 라플에.
쇼딩 개피 쇼딩 개피 쇼딩 개피야 쇼딩 개피.
씨발 또 하러
전남매, 나이스.
전남매 전남매.
그래서 일기 일기.
홀스나 했어. 홀로 빠졌었어.
어 빠졌어 빠졌어 스나 빠졌어.
칭스나 좀 조심해, 건진아.
그냥 B로 와 형 B로.
하고 있어. 삐 어디야?
이렇게.
싸우고 있어.
야, 개크포, 개크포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나이스.
앵글 아까.
일기 일기 일기.
앵글라카 필에 한 대 맞았어.
이게 피 칠십칠.
이게
나이스!
성공.
오 재현 형이 왜 이렇게
블루팀 승리.
와.
잘 썼어?
어.
오늘 보라형 무슨,
나이스, 나이스라 이겼어, 나이스라 이겼다.
안
재현 형이 아닌데 이거?
나이스라 이겼다, 이거.
아니 오늘 보라형 여자친구분이 하시나?
삐꼬 하나?
포 포 포 포.
이거 하나
그래 하나 하나 더.
아니 이걸 먹어 씨발 이거 아니지.
정훈이 끝났다.
에이크리야 에이크리야 에이크리야.
금백사, 금백사 필. 나이스.
얘도 홀
무슨 권총으로 필됐어. 에이 조심.
홀클이야, 홀클, 홀클.
홀크리야 홀크리야 홀크리야.
삐꼬.
삐꾸, 삐꾸, 삐꾸.
삐꾸 삐꾸.
전난데.
삐 들어왔다. 일본?
와.
아, 아 브레이크라니까.
블루팀 승리.
에쇼딘 몰라.
나 빠짐.
에쇼딘 몰라.
알아 알아 알아.
중, 하나 다운이야.
없어 없어 없어. 빼다 빼다
머리 머리길.
머리, 머리,
빼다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빼다.
백업 되나?
낚시 컷?
헐.
블루팀 승리.
나이스.
삐꼬 들어왔다, 삐꼬 들어왔다, 삐꼬 들어왔다, 삐꼬 들어왔다.
스나 필이야. 스나 필 저기 몇이야?
삼십 둘 다 삼십이야 둘 다 삼십 몇이야 둘 다 삼십 몇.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다고 삐꼬 있어.
필드 삼십 몇.
삐꼬, 삐꼬.
에이바 에이바 형 에이바.
아 방개까지 방개까지 삐크의 방개.
삐꼬, 삐꼬 한 대.
야, 안 들어왔어.
스핑형 필.
점프 들어온다. 나 개크봉 보여?
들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에이다.
자, 삐꾸 삼, 삐꾸 삼, 삼십.
아 뭐야 에쇼딘 피 피 육십짜리 쇼다 피 육십 쇼다 피 육십 에이자 피 육십.
시오더피즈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
중통 일만 잡으러 가. 아 어디 고각 간다.
머리 세모폭 같다 머리 세모폭.
슛 나오는 거 보고 있어.
어 나이스.
나이스.
성공.
홀다운.
아, 칠십. 와.
앞방에 스나 컨 사이 머리로 온다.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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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대 일기 한대
머리, 나이스. 이거 일기래, 일기래.
일기 한대 일기 한대 일기 한대.
하나 자살이다.
이게 머리였어 뭐라 일학사 머리였어.
아니.
삐 못해줘?
가는 중.
우리 디
같이 하자. 나 앵글 타줄게.
시간 클.
하나 둘 셋.
일기. 나이스.
일 초설 일 초설 일 초설 하면 돼.
자살이야 자살.
일 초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관계 잡았는데 기억돼 있어.
쉬었어.
쇼다포. 나 필이야. 다른 사람이 하던가 이거.
슈퍼, 슈퍼.
내가 컸다 이거.
폭대가 폭대가. 딱대.
하나 빡.
스나 이거 그 컨셉 많이 보는데?
노릴게 그냥 내가.
쇼진 할까? 둘?
컨사이 살짝.
나이스.
이거 실각 빼고 빨라 빼고 빨라 천천히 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 나 눈에 다 들어왔다.
시간 사십팔 초 남았어.
아우도 하나에 백창.
내가 이 혼자 할까?
아우도의 백창.
내가 할게. B 보이시면 말해줘.
차라리 내가 A 할게. 차라리 내가 할게. A 할게. 내 거 자시해 그러면.
아, 시간 없어. 이거 빨리 해야 돼.
어, 내 거 자시해봐.
아, 두 다에 두 다에.
어.
잡박지, 잡박지.
우리 머리 간다, 머리 간다, 머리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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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내 쇼 먼저 나가줄게. 기다려봐. 내가 쇼 먼저 나가줄게.
설대, 설강.
그러니까
아,
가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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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A들, A 둘, A 둘, A 둘, 삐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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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온자.
우리 A 둘이야 근데.
일로 봐, 재현이 형.
머리, 아 로페 나왔어.
삼기.
삼 기.
삼 기, 삼 기, 삼 기.
어.
삼기 일문벽 간다.
일 번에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바로.
일문벽 바로.
어, 제가 날 봤네.
아.
까비다. 이거 내, 내 말 좀
야,
미션 실패.
들어, 말 좀, 말 좀 들어주지. 내 좀 먼저 나가준다니까 그냥.
블루팀 승리.
근데 머리폭 나왔어 나. 어차피 죽었어.
너무 그거였다.
자, 아, 일 번 필, 일 번 필.
상식 조심해.
에스포이어 필.
우리
나도 이 간다, 나도 이 간다.
뭐 머리 먹었는데 그럼?
먹었어. 쇼딘 조심해봐, 쇼딘 조심해봐.
못 먹었어, 머리 못 먹었어.
쇼다포 쇼다포.
머리, 머리.
와봐 와봐 쇼 와봐 빨리 한 명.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에스포이어 필.
해산다. 하나 둘 셋.
어.
쇼디 쇼디.
쇼딘, 쇼딘, 쇼딘.
깨끗. A 하나
에 머리폭 머리폭 슈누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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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머리 조심해. 일문 일문 다운 일문 다운 슈누띠 있어. 하나 필이래.
하나 백장 강락했어, 그리고.
이거 창수에서 깐 거 아니야?
것 같은데?
백창 하나기 필이야. 차
어, 창수에서 깠나 보다.
깜짝이야.
나 그냥 컨사이 대기하다 그냥 걸게.
필다.
일 분, 일 분, 일 분 안에, 일 분.
일만 하나 피칠십.
에 피칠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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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깡. 아 닌자 닌자 닌자에서 쇼디 보는 중.
영삼이야.
한 나눠 보고 있어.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야, 복수했다, 뚝배기. 나 안다.